여러분들은 현재 나가는 모임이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모임에 있는 사람들을 생각해 봤을 때 어떤 사람이 가장 부럽다고 느껴지셨나요? 이상하게 자꾸만 눈이 가고 닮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저 사람은 정말 닮고 싶지 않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만약 너무 부정적이고 남의 욕을 많이 한다면 모임에 좀 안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할 것입니다. 어떤 분은 자식들이 잘된 지인을 보며 부러움을 느끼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혼자서도 밥 잘 차려 먹는 남편을 둔 지인을 제일 부러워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모임 안에서는 부러움을 사는 사람이 있는 반면 그렇지 않은 사람도 존재합니다. 경기도에 사는 65세 진미영 씨는 나이 들면서 모임을 몇 개 정리하긴 했지만 여전히 4개의 모임에 지속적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진 씨는 취미도 딱히 없고 모임에 나가는 것이 유일한 낙이었기에 계속 모임에 참여했습니다. 진 씨는 모임 인원 중에 부럽다고 느껴지고 닮고 싶다는 생각이 든 사람들이 몇 명 있었습니다. 사실 처음은 질투였지만 진 씨는 이제 질투보다는 배울 점은 배우자는 마음을 먹었습니다. 진 씨가 첫 번째로 떠오른 사람은 진 씨의 모임 중 가장 오래된 모임 멤버인 진 씨보다 한 살 많은 김정욱 씨였습니다. 김 씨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김 씨는 그 모임 내에서 유일하게 퇴직 후에도 일을 다니던 사람이었습니다. 김 씨는 50대에 퇴직 후 60이 넘어서도 건강해 식당에서 알바를 했습니다. 반면 진 씨는 아직 나이가 65세이지만 이미 몸이 상할 대로 상해 식당 아르바이트는 꿈도 꾸지 못했습니다. 진 씨는 자신도 남편에게 눈치 보면서 용돈을 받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직접 돈을 벌어 노후를 즐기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진 씨의 나이에 할 수 있는 일은 몸을 쓰는 일밖에 없어 진 씨는 일할 엄두를 내지 못했습니다. 김 씨는 자기가 돈을 버니 여행도 잘 다니고 맛있는 음식들도 자주 먹으러 다니고 취미 생활도 잘 즐기는 듯 했습니다.
어쩜 언니는 그걸 다 하고 살아?
진 씨의 질문에 김 씨는 자기가 번 돈을 쓰는 것이니 눈치 볼 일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이처럼 모임에서 가장 부러움을 사는 사람 첫 번째 유형은 경제적 여유가 있는 사람입니다. 단순히 집안이 부자이거나 자산이 많은 것이 아니라 정말 자기 자신을 위해 쓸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집안에 돈이 많아도 부동산에 돈이 묶여 생활비가 없거나 배우자의 눈치를 자주 보며 용돈을 받아야 한다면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다고 말하기 힘들 것입니다.
반면 자기가 벌어 그 돈을 다른 사람이 아닌 자신을 위해 잘 쓸 줄 안다면 이런 사람이야말로 경제적 여유가 있는 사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돈 많은 부자들 중에서도 돈을 모으는 것에만 사로잡혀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한 푼도 쓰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나중에 건강이 한순간에 상하면 그 많은 돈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는 그렇게 많은 돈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앞서 소개한 김 씨의 경우에도 그저 소일거리로 하루에 4시간 정도만 식당에서 일을 하고 한 달에 90만 원 조금 안 되는 돈을 벌어 자기 자신을 위해 사용했습니다. 사실 노후에 돈이 중요한 건 모두가 알지만 돈은 남에게 손 안 벌릴 정도만 있으면 되고 건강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모임 인원들 중에 여유가 있어 보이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여유는 대부분 통장 잔고에서 나오기도 합니다. 우스갯소리로 여유는 통장 잔고에서 오고 상냥함은 탄수화물과 당분에서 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연금을 200만 원쯤 받는 사람의 얼굴이 사실 제일 좋아 보이기도 하고 자기가 당당하게 음식값을 계산하겠다고 하는 사람을 봐도 부러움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 밖에 여행도 자주 가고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를 즐기며 자식이나 손주에게 가끔 용돈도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대개 연금을 받거나 늦은 나이에도 직접 돈을 벌고 있는 사람들에 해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한 달에 30에서 50만 원의 추가 수입이 생긴다면 내가 좋아하는 것을 정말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미 돈을 많이 모아놓고 이자나 배당 소득, 월세를 받는 분들이야 딱히 경제적인 부분에서 걱정이 없겠지만 아마 그렇지 못한 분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할 수 있는 소일거리가 있다면 우리는 그 일을 찾아서 해야 합니다. 물론 은퇴 후에도 일을 해야 되냐고 반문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만약 은퇴 후에 돈을 잘 모아놓고 생활비 걱정이 없다면 그냥 취미 생활 즐기시는 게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만약 경제적인 여유가 없다면 퇴직 후에 일을 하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퇴직하고도 일을 계속하는 사람은 동창 모임에서 선망의 대상이 된다고 합니다. 이는 즉 얼마간 수입을 받으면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오래도록 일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60대뿐만 아니라 70대 분들도 건강한 동안에는 일을 계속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혼자 사는 73세 정 씨는 현재 6년째 관내 노인 일자리 택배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데 매일 규칙적인 활동을 해 지병도 없고 돈도 벌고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75세 한 씨도 마찬가지로 노인 일자리 사업을 통해 직업을 구했는데 한 씨는 용돈을 해결하고 남은 돈으로 손주들에게 과자 사 먹으라고 돈도 쥐어줄 수 있다며 이제는 떳떳하게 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나이 들어 일을 구하니 바닥에 있던 자존감이 조금씩 회복됐고 전에 느끼지 못했던 삶에 대한 의욕도 다시 생겼다고 합니다. 한 씨의 경우 일주일에 3번 일을 하며 한 달에 받는 수입이 29만 원 남짓이었지만 이 정도의 수입을 얻은 것만으로 한 씨는 많은 경제적인 여유가 생겼습니다. 이처럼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 할 수 있는 일들이 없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노인 일자리 사업이라는 좋은 제도가 있습니다. 이 중 사회공헌 서비스 일자리는 한 달에 76만 원 정도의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몸이 아파도 몸을 쓰는 일만 있는 것은 아니니 수입을 얻기 위해 주소지 시군구 내에 가까운 동사무소나 노인복지관, 대한노인회, 시니어클럽 등에서 노인 일자리에 대해 상담을 받아보고 내가 할 수 있을 만한 일이라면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 씨는 식당 아르바이트를 할 자신은 없었고 노인 일자리 사업을 통해 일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진 씨는 직접 동사무소에 신청서를 제출하여 노인 일자리 사업으로 거리 청소를 시작했습니다. 하루 3시간 동안 진행되는 일은 진 씨에게 단순한 일 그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진 씨는 점점 몸이 더 좋아짐을 느꼈고 자신을 위해 쓸 돈이 생기니 얼굴 표정부터가 달라졌습니다. 진 씨는 모임 인원들을 질투하기보다는 하나씩 좋은 점들을 배우려는 태도를 가지니 삶이 더 나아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진 씨는 모임 인원들 중 또 누가 부러운지 생각했습니다. 진 씨가 다음으로 떠오른 사람은 두 번째로 오래된 모임의 진 씨보다 2살 어린 정미희 씨였습니다. 정 씨는 모임 인원들 중에 유독 외모가 귀티나고 세련돼 보였습니다. 나머지 모임 인원들은 등이 대부분 굽어 있었는데 정 씨는 밥을 먹을 때도 항상 허리를 꼿꼿이 세워 자세를 바르게 했습니다. 그런 분위기는 말투에서도 나타났습니다. 정 씨는 말을 할 때와 하지 않을 때를 가릴 줄 알았고 성급히 말을 꺼내는 법이 없었습니다. 정 씨는 다른 사람이 뒷담화를 절대 하지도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정 씨에게서 가장 부러웠던 점은 머리숱이 많다는 점이었습니다.
진 씨는 머리가 자꾸 빠지는 것이 요새 스트레스였고 자존감마저 가라앉고 있었습니다. 이런 정 씨처럼 모임에서 부러움을 사는 두 번째 유형은 외모가 세련돼 보이는 사람입니다. 노년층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강관리는 사실상 외모관리와 그 궤를 같이 합니다. 외모를 관리하다 보면 신체의 건강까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입니다. 외모 관리를 전혀 하지 않는 사람이 건강관리를 잘할 가능성이 떨어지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하기도 합니다. 모임에 나가보면 나이대가 비슷하지만 누구는 나이보다 10살은 젊어 보이고 누구는 나이보다 10살은 더 많아 보입니다. 나이 들면 외모 관리에 신경을 안 써도 된다는 말은 이미 옛말이나 다름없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나이가 많으시지만 외출할 때면 항상 꽃단장을 하고 저보다도 준비를 더 오래 하기도 하십니다. 이처럼 나이와 상관없이 외적으로 잘 보이고 싶어하는 것은 본능인 것 같습니다. 나이가 들면 머리카락이 많고 얼굴이 잘 안 처진 사람이 부럽다는 생각도 듭니다. 특히나 머리카락 관리는 한 살이라도 젊을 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유전적인 요인도 두발에 많은 영향을 미치지만 그렇다고 할 수 있는 것이 없지는 않습니다. 소위 말하는 탈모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다음 두 가지 습관을 유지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는 저녁에 머리를 감는 습관입니다. 머리는 아침보다 저녁에 감는 것이 더 좋다고 합니다. 특히나 자외선은 피지와 각질을 늘어나게 하기 때문에 탈모에 악영향을 주는데 아침에 머리를 감게 되면 머리를 보호하는 유분이 씻겨나간 채로 자외선에 노출돼 두피가 더 잘 손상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아침에만 머리를 감게 되면 낮 동안 두피에 쌓인 노폐물들을 씻어내지 못하게 되어 탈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머리카락을 말릴 때 차가운 바람으로 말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머리를 말릴 때 뜨거운 바람을 사용하게 되면 두피의 온도가 너무 올라가 모낭에 자극이 갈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두피를 지나치게 건조하게 만들면 유수분 밸런스가 무너지기 때문에 탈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찬바람으로 머리를 말리면 완벽하게 머리를 말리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두피가 습해지면 세균이 좋아하는 환경이 돼서 지루성 두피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찬바람으로 확실히 잘 말려주는 게 제일 좋지만 귀찮다고 머리를 말리다 마는 것보다는 적어도 미지근한 바람으로 머리를 완전히 말려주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두피 외에도 피부에 신경을 써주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분은 남성이지만 15년 전부터 친구를 보고 선크림 발라라, 로션 좀 발라라 조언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친구는 이 남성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고 이 남성이랑 친구가 같이 다니면 외관상 10년 정도 차이가 나 보인다고 합니다. 외모를 세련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운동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노년의 운동은 외모뿐 아니라 그렇게 키워놓은 근육은 사실상 노년을 위한 뛰어난 투자가 되기도 합니다. 60대, 70대가 되어도 외모 관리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클 수밖에 없습니다. 나이와 함께 쌓이는 복부 지방과 가늘어져 가는 팔다리가 신경 쓰인다면 걷기를 하고 스쿼트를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돈도 돈이지만 노년의 건강이 1순위라는 사실을 그 누구도 부인하지 못할 것입니다. 돈이나 자식과도 비교 불가한 것이 바로 건강입니다. 허리 아프거나 발에 문제 생기면 외출도 못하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갈 수 없습니다. 노년내과 정의원 교수님은 코어 운동을 반드시 시작하라고 권유합니다. 코어 근육은 척추기립근, 둔근 등 몸의 대들보가 되는 근육을 의미하는데 이 근육을 단련시켜야 60대가 넘어도 몸에 탈이 나지 않고 90대에도 잘 걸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진 씨는 정 씨의 조언대로 탈모에 좋은 습관들을 하나씩 실천하며 외모를 가꾸기 시작했고 무엇보다 건강을 지키기 위해 하지 않던 운동도 다시 시작했습니다. 동네 저렴한 헬스장을 찾아 트레이너한테 운동을 공짜로 배우고 유튜브를 보며 따라해 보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자세가 안 잡히고 어려웠지만 하다 보니 조금씩은 따라할 수 있었습니다. 진 씨는 그렇게 하나씩 배워가기 시작했습니다. 진 씨는 이제 경제적인 여유와 건강도 조금씩 좋아지고 있었습니다. 진 씨는 이제 누군가를 볼 때마다 질투가 느껴지기보다는 뭐 배울 게 없는지 찾는 것이 더 즐거웠습니다. 진 씨는 다시금 부러움을 사는 모임 인원이 누가 있을지 떠올렸습니다. 진 씨가 떠오른 사람은 세 번째로 오래된 모임 중 진 씨보다 10살 많은 강순옥 씨였습니다. 강 씨는 70대 중반의 나이임에도 취미 부자였습니다. 강 씨는 진 씨와는 달리 모임이 하나밖에 없었고 이제는 하나 남은 모임에도 자주 나오지 않았습니다. 진 씨가 강 씨에게 전화를 할 때면 강 씨는 전화를 잘 받지 않거나 항상 무언가 취미를 즐기고 있습니다. 취미 생활에 대한 얘기를 하면 강 씨는 설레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강 씨는 70대 중반의 나이에도 무언가를 배우는 걸 좋아했고 안 해본 것들에 도전해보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이런 강씨처럼 모임에서 부러움을 사는 세 번째 유형은 혼자서도 인생을 잘 즐길 줄 아는 사람입니다. 주변을 보면 친구가 많아 보이는 사람이 있지만 사실 친구가 많은 건 결코 좋은 일이 아닙니다. 지인들의 경조사를 하나하나 챙기다 보면 나를 위해 쓸 돈이 부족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요새 결혼식은 기본 10만 원은 내야 하니 더더욱 지인들의 경조사를 챙기기 부담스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경조사를 챙겨도 막상 내가 챙겨준 사람이 나의 경조사에 얼굴을 비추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78세 안 씨는 매일 같이 오전에는 손자녀를 대신 돌보고 점심을 먹은 후 평생 교육시설인 모두의 학교 7학년 교실에 다니고 있습니다. 오전에 손자녀를 돌보며 돌봄 수당을 받고 오후에는 한평생 못해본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안 씨는 1년의 수업 과정을 마치고 졸업장을 수여받고 눈물까지 흘렸습니다. 안 씨는 5년 전까지만 해도 집에서 TV만 보고 무료하면 누워있기만을 반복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외로움이 몰려왔습니다. 하지만 안 씨는 이제 아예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안 씨를 보면 저도 그렇게 건강하고 활기 넘치는 모습으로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안 씨는 나이 먹을수록 모임도 줄이고 인연도 가급적이면 줄였습니다. 그랬더니 자유로움이라는 행복이 크게 다가왔습니다. 안 씨는 5년 전만 해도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하고 홀로 있는 외로움을 잘 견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혼자 있는 외로움은 외로움이 아니라 즐거움이 됐습니다. 안 씨는 이제 혼자서 노는 게 너무 자유롭고 행복해졌습니다. 안 씨는 5년 전에 친구들을 만나면서 친구들에게 부러움을 많이 느끼기도 했습니다. 안 씨는 누군가를 부러워한다는 건 내가 하는 것 없이 빈둥대기 때문에 그런 부러운 마음이 생길 여유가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루 종일 바쁘게 내 할 일을 하다 보면 부러움을 느낄 시간조차 없었습니다. 사실 우리는 언젠가 모두 혼자가 됩니다. 혼자 있는 게 싫거나 두렵다고 해서 언제까지고 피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이보다는 차라리 혼자인 상황을 받아들이고 즐겨보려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홀로 있는 것과 혼자서 노는 것은 이제는 아주 중요한 노년의 준비 항목 중 하나가 되었고 이 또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지금부터라도 나 혼자 보내는 시간을 정해 그 시간에 익숙해지는 연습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가족들과 같이 산다면 가족들이 다 나가고 혼자 집에 있는 시간 중 일부의 시간을 나 혼자만의 시간으로 분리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렇게 혼자 보내는 시간을 딱 정해놓고 나서 뭐라도 혼자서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특별히 뭘 할지가 생각나지 않는다면 그냥 멍을 때리며 명상을 해도 좋습니다. 이 시간만큼은 심심해도 지인들, 가족들에게 전화를 하면 안 됩니다. 아무리 짧은 시간이더라도 그 정해진 시간은 오로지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서만 보내보는 연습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작은 것에서도 기쁨을 찾으려는 연습을 해보면 좋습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자연을 감상하거나 그림을 그리는 등 스스로를 즐겁게 만드는 능력을 조금씩 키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자 시간을 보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때는 부정적인 단어 사용을 피하고 긍정적인 표현으로 말을 시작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어려울 것 같아 라고 말하는 것보다 방법을 찾아보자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진 씨는 그렇게 지금 다니는 모임의 개수를 더 줄이고 혼자 있는 시간에 익숙해져 보고자 다짐했습니다. 진 씨는 마지막으로 모임에서 부러운 사람이 누가 있는지 생각해 봤습니다. 진 씨가 마지막으로 떠오른 사람은 비교적 최근에 만들어진 모임 인원 중 진 씨와 나이가 같았던 65세 양수님 씨였습니다. 양 씨는 모임에서 자식 자랑을 많이 했습니다. 처음에는 자식들 자랑을 그렇게 하는 것이 보기 좋진 않았지만 속으로는 부러운 마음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이제 60이 넘어보니 진 씨는 자식들이 잘된 지인들을 보면서 부러움이 느껴졌습니다. 뭘 바라는 게 아니라 자식들이 잘 돼야 부모의 삶도 편안하다는 말이 실감이 났습니다. 이렇듯 모임에서 부러움을 사는 네 번째 유형은 잘된 자식을 둔 지인입니다. 자식의 인생이 잘 풀리지 않는다면 부모로서 마음이 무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각자 인생이 중요하다 해도 부모 입장에서 자식이 잘 안 되면 항상 마음 한켠이 무거우니 자식이 잘 되길 바라고 자식이 잘 풀리면 어찌됐든 마음이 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자식이 잘 된다는 의미는 자기 앞가림만 잘하고 부모한테 걱정 안 끼치게 잘 살면 그것만으로 자식이 잘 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사실 자식의 직업이 좋다거나 돈이 많다거나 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식이 잘 되면 얼굴을 잘 못 보는 경우가 많고 해외에 나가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자식을 잘 키웠다는 분들의 자제들이 극단적인 선택도 하고 병에 걸려 먼저 세상을 뜨기도 했으며 정신병으로 시달리기도 합니다. 이를 보면 자식이 잘 된다는 게 뭘까 하는 생각이 들고 인생이 참 덧없고 허무하고 슬프다는 생각마저 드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자식이 잘 된다는 것은 부나 명예로 평가하는 것이 아닌 인성이나 결격 사유 없이 바르게 자라서 화목한 가정을 이루거나 혼자 지내더라도 제 할 도리 잘하고 사는 것으로 충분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자녀한테 바라는 게 있으신가요? 저는 자기 밥벌이하고 부모한테 손 안 벌리고 자기 자식을 낳아 잘 키우면 그게 잘 된 거지 더 바랄 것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자식 잘 되면 그건 자식 인생이고 내 인생은 따로 분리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이 마지막 유형은 여러분들의 생각이 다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자식들이 잘 된 지인을 보면 부러움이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자식 인생은 별개니 그다지 부러움이 느껴지지는 않으신가요? 진 씨는 처음엔 부러움을 느꼈지만 이후에는 자식의 인생은 별개라고 생각하고 그저 자신의 인생에 집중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진 씨는 모임에서 부러움을 사는 유형들에 대해 생각해보며 질투하기보다는 배울 점들은 배우고 실천했습니다. 자식이 잘된 사람이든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이든 누가 위너다 이런 생각이 부질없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남들하고 비교하면서 등수 매기려는 마음이 제일 좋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런 게 있는 한 자식이 잘 되건 뭐건 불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진 씨는 본인이 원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 위너라 생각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기로 다짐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유형. 첫째, 은퇴 후에도 일을 하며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 둘째, 외모와 말투가 품격 있고 건강한 사람. 셋째, 혼자서도 외롭지 않고 할 게 많은 바쁜 사람. 넷째, 자식이 잘 된 사람 중 어떤 사람이 제일 내가 되고 싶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만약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면 그렇게 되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건강한 사람이 되고 싶다면 오늘부터 운동을 시작해 본다든지 경제적으로 돈을 벌고 싶으면 노인 일자리 사업에 대해 알아보는 것이 그 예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